더불어민주당이 국정안정법, 이른바 재판중지법을 추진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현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삼 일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민주당은 정청래 대표 등 당 지도부 간담회를 통해 국정안정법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다며 대통령실과도 조율을 마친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지난 이 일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는 형사재판을 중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국정안정법에 대해 논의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하루 만에 입장을 뒤집은 것입니다. 이는 이재명 재판중지법, 이재명 유죄 자백법 등 야당 비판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오늘 아침에도 기세 좋게 이재명 재판중지법이 정당방위이고 국정안정법이라며 저를 비난하던 민주당 정권이 성난 민심에 꼬리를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재명 재판중지법이 정당방위라는 민주당 대변인 말은 도둑이 체포하는 경찰 때리는 게 정당방위라는 개똥 같은 소리라며 국민을 우습게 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